네. 어머어머, 슈프림 버버리! 진짜 멋쟁이 멋쟁이.
선생님, 이거 옷을 거꾸로 입으신 것 같은.
이거?
네.
아니야, 이거 reversible도 모르니? 아우 정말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그대를 포함하여 지금 네 번째 물어봤어. 이거 옷 거꾸로 입으셨어요. 막 백화점 식품관 아줌마도 나보고 옷 거꾸로 입으셨다고. 저 오늘 리베르소 예거르쿨르트 행사 왔고요. 시계 브랜드 행사 올 때마다 그 브랜드의 좀 빈티지나 아니면 좀 색다른 모델들 차고 와요. 오늘 차고 온 모델은 80주년 기념으로 제작한 리베르소 울트라씬을 차고 왔어요. Engraving을 안 돼 있어요. 저는 이제 브랜드 행사 갈 때마다 좀 재밌거나 조금 보기 힘든 이런 모델들을 차고 맞아요. 그 브랜드예요. 울려고 그래.
되게 희귀하네, 진짜. 이게 요즘에 안 나오는 거 진짜 희귀한 것 같아요.
처음 봤어요, 저는. 조기비행기처럼 한번 걸어놨어요. 왜냐면은 케이터링 한번 먹겠습니다. 오, 이거 트러플이 아닌가 보다.
초콜릿.
초콜릿인가 보다. 계속, 계속 먹을 걸 주네요.
네, 술 마시기 좋은 시간이 됐어요.
건배 한잔 하시죠.
남기셔도 됩니다.
네. 안 남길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한 입에 넣었어? 들어가?
아,
뭐?
아, 무료 음료를 주는데 111 이거 어떻게? 끝내준다. 번호, 대기번호 111.
오늘 제가 이 80주년 기념으로 다시 부활한 1931년 울트라씬을 차고 왔습니다. Reverso 잘 아시죠? 이렇게 회전하는 이 다이얼 자체가 회전하는 시계입니다. Tourbillon 타입도 있고요. 네, Reverso 저널도 있네요. 저널도 보이고 요즘은 예거의 르베르소를 사시면은 engraving 서비스도 해드려요. 본인만의 특별하고 본인만의 기록을 남기고 싶은 engrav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있다고 하니까 꼭 시계를 사실 때, 구입하실 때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자연에서부터 받은 영감을 표현한 강이연 작가님의 디지털 조형물입니다.
너무 좋다. 제 눈앞에 롯데타워? 누워서 롯데타워 보는 참 괜찮다. 누워봐봐. 진짜 괜찮아. 이거 완전 구매죠? 여기 누워봐봐. 진짜 봐봐, 이죠? 누워봐봐, 누워봐봐. 야, 너무 좋아. 그지?
아이고야.
어이구야.
이 view가 지금 기분이
어휴, 이거 얼마짜리 view야. 끝내줘. 와.
오늘 예거르쿨르트 행사의 굿즈 선물은 에코백과 1931에 대한 저널과 그리고 텀블러였습니다.
뭐가 이렇게 맨날 많죠? 브레게에서 행사 갔을 때 에코백 준 거랑 잘렸네. 오늘은 진에다가 신발 좀 신어봤어요. 요거는 reversible 자켓인데요. 꽤 앞뒤로 요즘 잘 입고 다녀요. 꼼데 갸르송 블랙 라인이고요. 진하고 맞춰서 요즘 제가 거의 교복처럼 입고 다니는 옷이에요. 요거는 디젤. 요것도 한 2, 3년 된 것 같아요. 요즘 디젤이 굉장히 핫하죠. 라인이 밑으로 약간 좁아지는 라인인데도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고 있어요. 30도, 30도. 더워. 긴팔은 오늘 너무 헤비한 것 같은데? 큰일 났네요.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닐 일이 많은데 벌써 땀이 나는 것 같아. 이거 제가 점 빼가지고 지금 얼굴이 상태가 점순이 됐어요. 자외선 차단제 많이 바르고 나왔는데 약간 걱정되긴 해요. 이게 점을 빼도 좀 그렇게 원래 피부와 피부톤처럼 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. 완전 점순이 됐네. <laughs> 오늘은 아침에 골프를 30분에서 40분 했었고, 그 다음에 네, 댄스. 우리 댄스를 50분씩 두 타임 제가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스케줄 없을 때는 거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매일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저 운동하기 전에 500ml 쫙 원샷 마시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면은 정말 이 땀이 나오는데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 땀을 쫙 빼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아침에 50분씩 두 타임을 댄스를 하고 나와요. 그렇게 유산소를 하면 기분도 좋고 밥맛도 좋고 그래서 오늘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지금부터 신세계 강남점을 좀 가보려고 해요. 예, 수리할 것, 까르띠에 수리 나온 것도 찾아야 되고 또 이것저것 좀 잡동사니 말 그대로 <laughs> 잡동사니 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, 잡동사니 좀 사고 일단은 강남점 출발할게요.
신세계 강남에 오시면요, 이 지하로 대부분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지하로 안 들어가셔도 돼요. 여기 발렛 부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바로 왼쪽에 보면은 1층에 앞에 여기 세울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지하를 답답해 하시는 분들은 지상 공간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또 쇼핑백이 늘었네요. 달리는 차 안에서 김밥 먹기. 마지막이에요. 치즈김밥. 거의 2분 만에 다 먹었나? <laughs> 계속 전 뺀 게 너무 신경 쓰여. 어떡해.